잘 안 보인다. 어? 잘 안 보여. 비 때문에 그런가? 플래시 한번 비춰봐봐.
집에 박쥐 오면 좋은 효과 돼?
뭐 복권 사보라고 하는데 근데 어떤 사람들은 코로나 주범이잖아요.
복권 사요.
갑자기? 근데 진짜 그 뭐지? 좀 박쥐에 되게 안 좋은 바이러스 되게 많잖아.
그래, 박쥐.
이게 손으로 만지지 말고 119에다가 하래.
어, 1, 2부에다가? 아, 어차피 떨어지긴 떨어질 텐데 알아서.
지가 알아서 가. 냅둬.
어.
새끼 박쥐인 것 같아.
아니요, 박쥐도 종류가 여러 가지하고 큰 거 있고 암만 커도 쬐까는 거.
새끼 아니야, 커. 어. 아니, 박쥐가
그러니까 처음 봐도 놀랬지. 너는 이제 알고 갔으니까 덜 놀랬지. 아주 나는 처음 우리야 우리 밖에 좀 볼까 하고 갔는데 오 시커먼. 근데 애기 놀래가지고 감도 못 치고.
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였어. 여기 얼굴 두 개 있네, 밑에. 그지? 얼굴 두 개, 발 네 개.
그래서 좀 요사에 발이 왜 이렇게 많다니 했는데.
응, 그니까.
아, 엄마도 천천히 본 게 두 마리요.
어, 얼굴 두 개네. 어, 얼굴 두 개다. 어머.
어, 오빠 하지 마.
왜?
애써 뿌려. 그 지가 날아갈 때 되면 다 날아가.
무서우니까. 어, 무서우니까 하지 마.
또 뭘 혹시라도 바이러스 같은 거 여기다가 떨치고.
어, 뿌려버릴 수도 있으니까.
그래.
하지 마.
3 days later.
3일이 지나도 안 가네.